이걸 만지면 진짜 스트레스가 풀린다고요? 단단하면서도 말랑말랑한 중독적인 이것. 로제 애착템으로 난리났다는 needoh 검드롭, 오돌토돌한 표면이 진짜 젤리 같은 느낌. 처음에는 살짝 단단한가 싶다가도 만지다 보면 서서히 말랑말랑해져서 만지기 딱 좋아져. 보다 손에 힘이 덜 들어간다는 얼음 모양의 나이스큐브. 이건 미니 사이즈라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에 가 검드롭보다 확실히 말랑한 촉감. 손 힘 약한 사람이라면 나이스 큐브 추천. 이건 뭔데 친절히 받침대까지 들어있는지. 크기도 세 개 중 가장 컸는데 쫀쫀한 슬라임 촉감이 생각나는 검드롭보단 말랑하고 큐브보단 단단한 편. 여기서 잠깐, 많이들 잘못 알고 산다는 비슷한 모조 제품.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훨씬 커서 한 손으로는 절대 못 만짐. 뭔가 흐물거리는 촉감과 일단 냄새가 너무 심해서 만지다 보면 살짝 머리 아프고 검드롭과 달리 눌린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어. 스트레스볼보다는 그냥 액체 괴물 같음. 스트레스 받을 때 잡생각 많아질 때마다 만져주면 신기하게 싹 풀린다는 마법 같은 stressball. 지금 크로켓에서 원하는 모양, 원하는 컬러로 직접 골라보자구.